자, 요 며칠 그 안철수 전 의원과 홍준표 전 대표의 거취 문제가 언론의 관심을 끌었는데, 자, 두 분이 뭐 정치를 계속한다는 건지 아니면 그만한다는 건지 어떻게들 분석하세요?
네. 네. 이 년 뒤에 나를 불러달라 이거죠 이제 보면은.
예. 네, 국민이 부르면 나온다. 네.
예, 홍준표 대표는 이제 대표 두 번 잘린 거거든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예, 트라우마가 있거든요 지금 보면.
그러네요. 이천십이 년에 한 번, 그리고 이번에 한 번.
예. 그리고 항상 뭐 당연히 대표 자발적으로 내려온 사람 없겠지만은 아주 안 좋은 모양새로 이제 질질 끌려 나오는데 첫 번째에서는 당신이 있으면 선거 질 것 같으니까 선거도 전에 이제 쭉 내쫓겼고요.
음. 음. 예.
예, 근데 이제 선거 결과를 놓고 이제 한번 내쫓기고 이러다 보니까 홍 대표 입장에서는 절치부심하는 거고 나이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쉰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보면은.
네.
예.
네, 그렇죠.
그래서 곧바로 이제 비대위원장 누가 되든지 간에 지지율 잘 안 오르면은 페이스북에 글 하나씩 이제 쓰시기 시작할 겁니다.
음.
거봐라 나랑 다르지 않지 않느냐 이러면서 이제.
예. 예.
예.
<laughs> 그래, 내가 당대표 안 하고 지지율 많이 오르나
예.
잘 되나 봐라.
보자. 예, 뭐 이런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안철수 대표 이야기가 제가 하기 껄끄러우니까 우리 김광진 의원님.
<laughs>
저랑 생각이 다르진 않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홍준표 대표나 안철수 대표나 지금 똑같은 마음일 것 같아요. 그냥 불러달라, 나 진짜 하고 싶다라고 하는 간절한 마음을 이까지 이제 자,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아 근데 불러달라라고 하는 것을 계속 이제 앞에 서두에 달고 있잖아요.
음. 네. 음.
국민이 원하면이라고 하는 말.
예.
결국은 이제 국민이 원할 거다라고 하는 본인의 확신도 있는 것이고, 어, 그런 것들을 이제 기대하고 있는 것인데, 사실 이 정도 나오면 웬만한 상황에서는 극렬 지지자 정도라도 아 그래도 정치권에 좀 오셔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확산은 되지 않지만 그래도 말하는 사람이라도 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시기에 사실은 아무도 나서지 않잖아요.
음. 예. 예. 음. 예. 정말 아무도 없습니까?
그럼 하, 그럼 하태경 의원이 극렬 지지자예요, 안철수 의원?
예, 아무리 가깝다는 사람조차도 <laughs> 그조차도 없는, 심지어는 전혀 그냥 반대되는 사람들이
<laughs>
음.
그 희롱하려고 약간 희화화해서 아 오십시오, 정치로 오셔야 됩니다라는 말을 하는 것뿐이지 뭐 뭐 그런
음. 네, 민주당 당원들 중에 일부가, 아, 홍준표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다거나 하여튼
대표가 계속, 예.
자, 잘 보면 그런데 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이제 대선 끝나고 나서 지난 대선 끝나고 나서 잠깐 정치적 휴직을 한 일, 이 년 가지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때는 그런데 항상 사람들한테 어떤 이미지가 있었냐면 젖잘싸라고 하죠 우리가 보면은.
예. 음.
졌지만 정말 잘 싸웠다라는 이미지가 있을 때는 사람들한테 어, 저 사람 한 오 퍼센트만 얹으면 되겠는데라는 이미지 때문에 가게 되지만은 홍 대표랑 이제 안철수 대표가 받아들였던 그 성적표라는 거는 젖잘싸가 아니라 싸웠으니까 잘 졌다 뭐 이런 느낌 약간 그렇게 돼가지고 당내 분란들이나 이런 게 좀 점철된 거라 가지고 저는 이번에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쉰다만으로 지지자들이 불러주지는 않을 겁니다.
네. 네. 음. 아. 어. 음.
그래서 예를 들어 홍 대표 같은 경우 본인이 이제 변호사 등록도 했잖아요.
음. 네.
뭔가 이미지를 쇄신시킬 만한 법률 행위를 한다든지 예를 들어 뭐 공익소송이라도 한다든지 뭐 제가 말하면, 말하면서 참 말이 안 되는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걸
네. 뭐 서민들을 위해서 뭐 무료 변론을 한다든지.
아니 근데 그 변호사 등록을 하고 이명박 대통령 갔어요?
한다든지. 예, 엠, 엠비 보러 갔죠. <laughs> 예, 예, 갔어요.
갔어요?
예.
한 오십 분 만났어요.
어.
예.
그리고 또 제가 봤을 때 안철수 대표 같은 경우에는 항상 따라다니는 게 재산이 많다 이런 게 있잖아요. 보면은 창업가도 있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거를 뭐 국회의원이나 돈을 나눠주라는 얘기가 아니라 청년들을 위해서 어떻게 쓴다든지 하는 형태의 그런 뭐 쇄신책이 있으면은 제 생각엔 그 기회가 다시 생길 것이다.
네. 음.
지금 지난번 문재인 대통령이 쉴 때랑 상황이 다른 게 절대 졌지만 잘 싸웠다 분위기가 아니에요.
아. 네.
지금 보면은.
예, 예, 예.
예.
아이고, 지금,
아니 그리고 선거가 후보가 반이고
예.
음.
또 여러 가지 프레임이 반인데 문재인 대표 선거 때는 후보의 문제가 아니라 주위의 환경이라고 하는 것이 좀 받쳐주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지만
그러니까 그런 이미지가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
음.
이, 이 두 분은 그 프레임의 문제가 아니라 아, 지금 야권이 지리멸렬해서 라고 하는 문제 때문이 아니라 이 두 사람이어서 안 돼 라고 하는 것들이 워낙 좀 강했기 때문에 후보 자체를 바꾸지 않는 이상은 쉽지
음. 예. 음.
제가 제가 마, 저 제가 말 안 했고 김광진 의원이 말했습니다.
않다는 거죠.
기록상으로. <laughs> 나중에 혼날까 봐.
아.
어. 자, 이준석 당대표로 넘어서 이제 대권 후보로
자, 그래요.
어, 그렇지, 그렇지.
바른미래당. 어.
예.
시간이 좀 필요한데 그런데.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안철수 전 후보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갖고 있는 재산을 뭐 좋은 곳에 나눈다든지 청년들을 위해서 쓴다든지 또 홍준표 대표 같은 경우 법률가로서 뭐 공익소송을 한다든지 어, 뭐 여러 가지로 자기를 헌신해야 된다 이런 말씀인데
아, 시, 공익소송은 농담이 아닌 게 실제로 원희룡 지사께서 지사 나가기 전에 공익소송 같은 거 좀 하고 이러셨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때 정치인이 할 수 있는, 법률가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행동 중에 하나일까 봅니다.
네. 하여튼
근데 누굴 상대로 할지 모르겠네, 홍준표 대표가.
두 분 다
아, 이분이 맨날 귀족노조니 뭐니 이 얘기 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무슨 어떤 공익소송을 하겠어요.
네.
뭐 이재용 관련해서 내가 무료로 해주겠다 이런 거는 본인 생각에 뭐 공익소송일 수 있겠지만, 어?
그러니까 하면 반전이라는 거예요.
예.
김광진 의원이 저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삼성이 그 변론을 그 좋아할까요?
하긴 그렇기도 하겠네요.
<laughs> 근데 하여간 뭐 두 분으로서는 어떻게든 이렇다 할 뭔가를 보여주지 않으면은 국민들이 다시 불러낼,
네.
근데 이렇다 할 것도 없는 게 예전에 같을 시기에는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명망가가 정치하는 게 좋겠다, 그런 돈 있는 사람이 하면 또 성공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이 뭐 이명박 효과 등을 통해 좀 있었잖아요.
소환할 가능성이 예. 예. 네. 예, 예, 예.
근데 그게 이명박 대통령 때문에 깨지고 안철수 후보 때문에 또 깨지고 그런 건데 돈 있는 사람이 돈을 자기 돈을 베풀어서 하는 게 정치다라고 하는 인식도 이제는 거의 다 지나간 시절이고 국민 수준이 높아져서 그것도 별로 통하지 않을 거예요.
음. 네. 또 엠비가 재산의 사회 환원 한번 했었는데 뭐 실효성이 없었다 이런 얘기도
돈만 날리지. 예.
그러니까 그런 재단 형태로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안철수 대표는 능동적으로 돈이 많은 사람이 할 수 있는 뭔가를 새로운 걸 시작해야 된다는 거죠.
많았고요. 예.
예를 들어 보면은 예를 들어 홍정욱 전 의원 같은 경우에 정치 그만두고 이미지를 뭐로 바꾸냐면 유기농 뭐 이런 거로 가고 뭐 주스 만드는 업체 설립하고 그리고 또 뭐 책 재단 만들어가지고 책 풀고 이렇게 하니까 대중적 이미지가 괜찮아졌거든요.
네. 음. 음. 네.
저는 물론 뭐 나쁘진 않았지만은 그렇게 정치인이 쉬고 있을 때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모델을 한번 보여줬거든요.
예, 예, 예. 네. 홍정욱 의원이 그 지역구 아니었습니까?
저희 지역구고 제 대학 선배죠.
예.
예, 예, 예,
음.
어, 그래요.
예.
뭐, 한 번 하시고 이제 재선
그렇죠. 그러니까,
요즘 뉴스에 나오는 사람은 다 노원 출신이야.
안 하시고. 예.
응? 그러니까 옮기라고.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 보수 정치가 새롭게 도약하기 위해서는, 혁신하기 위해서는 세대 교체가 필요하다.
예. 네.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 그런 의미에서 이준석 위원장께서는 이번에 전당대회 출마하십니까?
예. 아, 하죠.
어, 당대표.
예, 원래 전당대회 나가면서 뭐 최고위원 제가 해봤는데 그 노리고 하는 사람은 없을 테고 이제 당대표하고 최고위원 좀 분리 선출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음. 아, 그 바른미래당은 일 등이 당대표하고 이 등부터 최고위원.
네, 지금은 합쳐서 하는데
예.
어.
이게 왜냐면 그냥 최고위원 이렇게 순위순으로 가게 되면요.
음.
나중에 힘도 안 받고 뭔가 지금은 비상한 리더십이 필요한 상황인데 그리고 무엇보다도 깜깜이 선거가 돼버립니다.
그렇지. 네.
구도 선거가 되거든요, 보면은. 일 인 이 표제가 될 가능성도 있고 그렇게 되면 전략적으로 또 어, 김광진 하나 뽑고 나머지는 이준석 뽑지 마 이런 식의 이제 오더가 내려가기도 하고 뭐 이런 그 선거 변수가 많아집니다.
음. 어허. 또 이 등이 된 최고위원이 당대표를 흔들 수도 있잖아요.
예. 그렇죠. 흔들 수 있고
예. 그만두면 그래서 본인이 이제 당대표가 되는 거고.
그렇죠. 옆, 뭐 개혁을 하려 그러면은 어려운 선거더라도 오히려 세게 붙어야 된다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당대표 분리선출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경쟁자로 거론되고 있는 분이 그 김성식 의원,
음.
네.
하태경 의원, 그리고 손학규 전 선대위원장.
네.
이런 분들이에요?
손학규 선대위원장 같은 경우는 뭐 이미 당의 원로의 위치를 점하고 있기 때문에 당대표는 뭐 권위로서 할 수는 있겠지만은 제 생각에는 혁신이 필요한가에 대해 가지고 약간 제 생각에 유권자들 지지를 받기가 쉽지 않을 거다, 당원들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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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성식 의원은?
김성식 의원님은 뭐 정치적으로 훌륭한 분이긴 한데 제 생각에는 대중적 인지도가 뭐 정치 잘 아는 분들에게는 아주 호감이 있는 그런 이미지지만은 또 그게 있을까라는 생각.
네. 음. 네.
근데 제가 어 이분이 약간 걱정됩니다.
하태경 의원님은?
진짜 보면은. 이분 제가 이제 하태경 의원 이분 직업이 전당대회 출마가 됐어요. 지금 이게 그 바른정당 차린 뒤로부터 세 번째 나오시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 어쨌든 이념이나 아니면 이런 면에서 또 대중적 소구력 이런 면에서 하태경 의원이 굉장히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이게 구도가 어떻게 짤지 모르겠지만 하태경 의원이랑 제가 당대표 선거에 만약 양자구도나 삼자구도로 참여하게 된다면은 저는 딴 거 우리 선거운동 하지 말고 신사협정 맺어가지고 한 열 번 정도 어디 라디오나 유튜브 방송 같은 데서 토론하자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예. 네. 네. 토론하자.
이게 돈 없이도 정치할 수 있는 환경이 돼야 되는데 우리 둘 다 돈 없거든요.
어, 예. 예. 아, <laughs> 그래요.
그러니까. <laughs>
바른미래당은 아무래도 뭐, 어, 일, 이 당은 아니니까, 어, 뭐 규모가 이제 작은 편인데, 이런 당이 좀 더 다이나믹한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어, 훨씬 국민들에게, 아, 저 당은 변했구나.
음, 음, 음. 지금 하태경, 이준석 이렇게 거론되는 거 보고 많은 당내 인사들이 걱정하는 게 이거 우주 폭발하는 거 아니야, 당이. <laughs> 진짜.
아, 우주 폭발이요?
예, 그럼 뭐 맨날 이제 막 가서 라디오 가서 떠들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 이래가지고 좀 뭐 그 사실 근데 그 역할이 다 있는 거거든요.
아,
당 대표가 되면 당 대표의 역할에 맞게 또 수행하는 겁니다.
네.
그거는 지금이야 저희가 뭐 방송하는 사람처럼 되어 있지만은 <laughs>
음, 네. <laughs> 그렇죠. 아, 뭐 사실 정치인이 말로써 먹고 살아야지.
예.
뭐 그거 말고 뭐 딴 게 뭐가 있겠어요. 예.
이렇게
자, 젊다는 것. 이게 여의도 정치권에서는 이게 경쟁력입니까? 핸디캡입니까? 현재 바른미래당 상황에서 봤을 때.
굉장한 핸디캡이죠, 젊다는 거는.
핸디캡.
예, 젊다는 건 핸디캡이고 무엇보다도 세대 교체가 이제 이런 게 있잖아요.
음.
검찰에서 예를 들어 기수 문화 하에서 예를 들어 한 기수 아래에 있는 사람이 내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다 내 주변 다 옷 벗으라는 얘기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사람 많잖아요.
네. 네.
근데 세대 교체가 성공, 예를 들어 제가 젊은 사람이 정치를 해가지고 뭐 어느 정도 성공의 길을 걷게 된다 그러면은 국민들의 여론이 세대 교체로 다 흘러갈 수 있어요.
음.
그러면 여의도 정치 전체가 기득권을 몰릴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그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보면 우리 우리나라에서는 연공서열이 나름 중요하기 때문에
네. 네.
사실은 젊다는 것의 기준이 좀 애매모호합니다.
예.
어, 어디까지가 젊다인지 모르겠는데 사실 오팔육 정치인 분들도 본인은 젊은 축이라고 생각하시잖아요.
예.
그게 그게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보면.
어, 내가 예, 신, 신진 정치다.
이십 년째 그러고 계세요.
이십 년째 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아, 이제는 우리 세대가 세대 교체로 대권을 한번 잡을 때다라고 하고 있으니까 그분들 입장에서는 그분들이 젊고 세대 교체의 주역이라고 생각하는 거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아, 이제 그 시대는 좀 갔고 다음 세대가 와야 되는데 라고 하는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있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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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근데 김광진 의원님, 그, 그분들은 주로 이제 육십 년대에
네.
예.
출생하신 분들이고, 저 같은 사람들은 이제 칠십 년대 출생한 사람들인데, 우리 팔십 년대생 아닙니까?
팔십 년대, 예.
왜 건너뛰려고 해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어, 다 각자가 젊은 세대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이, 참법에도 순서가 있지. 예.
<laughs> 그래서 저희 당이 이제 청년의 나이가 당 규로는 사십오 세거든요. 만 사십오 세.
예, 예.
그러니까 사십오 세까지는 좀 어린 거고 우리 당 기준으로는 사십오 세 이상부터 오십 대 초반까지가 젊은 세대인 거죠.
음. 예. 예.
예, 그게 좀 그래요.
예. 아, 그 좀 아쉬워요. 그 문재인 정부가 전반적으로 좀 음. <clears throat> 젊은 피를 많이 수혈할 법도 한데.
근데 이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지금의 민주당 상황이라는 게 사실 십 년 전에 고기 먹다가 십 년 동안 고기 못 먹던 분들이 다시 고기를 좀 드시게 되신 건데 바로 뺏을 수는 없다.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아까 말한 오팔육이라는 분들의 지금 그 위치가 그런 거잖아요.
예. 네.
그러다 보니까 하지만 문재인 정부도 이제 차기 정권 창출해야 된다는 시점이 오게 되면은 결국에는 오팔육만으로 의지해가지고는 어려울 것이다.
예. 음.
결국 신진 정치인들을 어떻게 어, 기용하느냐가 이제 이 축구도 보면 A매치 한다고 해가지고 맨날 이제 베테랑들만 뛰게 할 수는 없잖아요.
예. 네.
다음 A매치도 고민해야 되는 건데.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시점이 오면 김광진 의원이 뭔가 더 재밌는 일을 하고 있지 않을까요?
우선 탁현민 세대부터. 어.
<laughs>
아, 어떻게든 칠십 년대 세대들을 다 챙기겠다라고 하는.
우리도 그 형들한테 너무 짓눌렸어요. 예. 아, 뭐 저는 뭐 정치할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만은, 아니 뭐, 어, 농담을 한 얘기입니다만은, 예.
네.
자, 그래요. 세대 교체 목소리가 여전히 이 용암처럼 음. 꿈틀거리고 있다.
근데 안타깝게도 저희 당이 이번 전당대회 하면서도 원래 있었던 청년 최고위원 제도 이런 것도 좀 폐지해버리고,
이렇게.
음.
청년 비례대표는 진작에 없어졌죠.
예, 비례대표 제도도 없애버리고, 아, 이런 모습은 조금 안타깝다는 생각이
네. 네.
얼마나 김광진 의원이 실패작이라고 생각했으면 제대로 없앴을까요?
많이 들어요.
<laughs> 근데 제가 봤을 때 그 김광진 의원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제가 청년 비례대표 하는 걸 보니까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김광진 의원이.
예. 예, 예, 예.
근데 결국에는 청년 정책이라는 이 거대한 이런 것들을 자꾸 비례대표에게 떠넘기려는 그런 경향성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근데 앞으로 많이 나와야죠, 김광진 의원 같은 사람이.
음. 네.
그러니까
아니, 그나저나, 그 이천십이 년에 우리 김광진 의원이 민주당 쪽에서 이제 젊은 피로 수혈됐다면은, 어, 새누리당에서는 우리 이준석 의원하고 손수조, 어, 위원장.
예, 예, 음, 음, 네, 예, 예, 예.
그분이 이제 수혈됐는데 그분은 지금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아세요?
수조는 이제 결혼을 이제 했거든요.
예, 예, 예.
이제 삼 년 전에 결혼했는데 그 뒤로 이제 애 둘 낳고 잘 살고 있습니다.
네. 아, 뭐 정치를 따로,
정치는 지난 선거 이제 이천십육 년 선거 끝으로 접었고 이제
예. 정계 은퇴했어요, 벌써?
뭐 그 정계은퇴 선언할 그런 이력은 아니기 때문에.
예, 예, 예.
근데, 근데 정계 은퇴는 아니고 그냥 뭐 도전을 멈췄다 이 정도.
뭐,
예.
음.
음, 그렇군요.
음, 네.
아, 자연인으로
어우, 멋지게 표현해주네.
네?
돌아갔군요. 예, 예, 예.
음.
좀 몰랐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으로 국회 특활비 논란 한번 좀 잠깐 짚어보면 어떨까 싶은데,
네.
예.
김광진 의원도 특활비 받으셨죠?
저는 특활비를 받았다고 생각을 안 해봤었는데요.
네.
음. 요즘 이슈가 나면서 막 이러 이런 게 특활비구나라고 하는 거를 듣고
예.
네.
아, 그게 특활, 특활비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죠.
음.
받아봤습니다.
어, 그래요. 아니, 출처가 불분명한데, 그, 이 돈 뭐, 받아도 되나 이런 생각조차 안 해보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받은 특활비는 어, 원내 부대표를 하면 원내대표가 매달
음.
음. 음.
네.
이렇게 주는 봉투가 있어요.
예, 예, 예.
음.
일반적으로 부대표들에게 오십만 원 정도씩 이렇게 주거든요.
음, 음, 음.
예, 예.
그러면 저희는 그게 원내대표의 운영비라고 생각했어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근데 사실상 이제 비슷한 거긴 한데
그렇지.
음.
원내대표가 특활비를 운영비로 받아서 그걸 이제 부대표들한테 음. 나눠서 쓰는 건데, 어, 그래서 저는 당연히 원래 음.
예, 예, 예.
있는 어떤 거거나 아니면 당에서 주는 그런 비용인 거라고 생각했죠.
예.
저는 이거 뭐 대단한 기밀 업무 하는 것도 없는데 다 그냥 그 공무원들 하는 것처럼 클린카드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음.
그러니까 그러, 그렇게 바꾸면 될 것 같아요.
아. 음.
사실 아마 받아 쓰는 사람도 자기 주머니로 가는 돈들은 거의 없는 돈이거든요.
음.
물론 이제 홍준표 대표가 집에 보냈다 이것 때문에 문제가 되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요령이 없는 거였어요.
했지만,
클린, 그러니까 클린카드도 그렇게 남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름 크게 박아가지고 뭐 국회의원 김광진 쓰여 있는 카드를 쓰면은 그거 갖고 가서 어디서 뭐 이상한 돈 쓰기 좀 어려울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렇지. 그렇죠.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저는 그런 식으로 제도가 좀 개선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게 좀 오랫동안 지속돼 온 거여서 다 나눠서 써야 되는 부분들이 확정돼 있는 돈들이라 그냥
예. 예.
예, 예, 예.
공식적인 운영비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
예. 어, 뭐, 대안이 아주 뭐 명쾌하네요.
예.
음. 근데 이제 그러면 그만큼은 다 못 받겠지.
어.
보는 눈들이 있으니까요.
아, 그렇지.
예.
액수가 다
그러니까요.
예, 액수가
홍준표,
특정이 될 테니까.
좀 줄어들겠죠.
홍준표 대표가 가게에 보태 쓰지도 못하겠지.
<laughs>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것도 별로 통하지 않을 거예요.
또 엠비가 재산의 사회 환원 한번 했었는데 뭐 실효성이 없었다 이런 얘기도
돈만 날리지. 예.
그러니까 그런 재단 형태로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안철수 대표는 능동적으로 돈이 많은 사람이 할 수 있는 뭔가를 새로운 걸 시작해야 된다는 거죠.
많았고요. 예.
예를 들어 보면은 예를 들어 홍정욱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정치 그만두고 이미지를 뭐로 바꾸냐면 유기농 뭐 이런 거로 가고 뭐 주스 만드는 업체 설립하고 그리고 또 뭐 책 재단 만들어가지고 책 풀고 이렇게 하니까 대중적 이미지가 괜찮아졌거든요.
네. 음. 음. 네.
저는 원래 뭐 나쁘진 않았지만은 그렇게 정치인이 쉬고 있을 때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모델을 한번 보여줬거든요.
예, 예, 예. 네. 홍정욱 의원이 그 지역구 아니었습니까?
저희 지역구고 제 대학 선배죠.
예.
예, 예, 예,
음.
아, 그래요.
예.
뭐 한 번 하시고 이제 재선
그렇죠. 그러니까,
요즘 뉴스에 나오는 사람은 다 노원 출신이야.
안 하시고. 예.
응? 그러니까 옮기라고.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 보수 정치가 새롭게 도약하기 위해서는, 혁신하기 위해서는 세대 교체가 필요하다.
예. 네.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 그런 의미에서 이준석 위원장께서는 이번에 전당대회 출마하십니까?
예. 아, 하죠.
어, 당대표.
예, 원래 전당대회 나가면서 뭐 최고위원 제가 해봤는데 그 노리고 하는 사람은 없을 테고 이제 당대표하고 최고위원 좀 분리 선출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음. 아, 그 바른미래당은 일 등이 당대표하고 이 등부터 최고위원.
네, 지금은 합쳐서 하는데
예.
어.
이게 왜냐면 그냥 최고위원 이렇게 순위순으로 가게 되면요, 나중에 힘.
음.
말 결국은 이제 국민이 원할 거다라고 하는 본인의 확신도 있는 것이고, 어, 그런 것들을 이제 기대하고 있는 것인데, 사실 이 정도 나오면 웬만한 상황에서는 극렬 지지자 정도라도 아 그래도 정치권에 좀 오셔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확산은 되지 않지만 그래도 말하는 사람이라도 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시기에 사실은 아무도 나서지 않잖아요.
음. 예. 예. 음. 예. 정말 아무도 없습니까?
그럼 하, 그럼 하태경 의원이 극렬 지지자예요, 안철수 의원?
예, 아무리 가깝다는 사람조차도 <laughs> 그조차도 없는, 심지어는 전혀 그냥 반대되는 사람들이
<laughs>
음.
그 희롱하려고 약간 희화화해서 아 오십시오, 정치로 오셔야 됩니다라는 말을 하는 것뿐이지 뭐, 뭐 그런,
음. 네, 민주당 당원들 중에 일부가, 아, 홍준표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다거나 하여튼
대표가 계속, 예.
자, 잘 보면 그런데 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이제 대선 끝나고 나서 지난 대선 끝나고 나서 잠깐 정치적 휴직을 한 일, 이 년 가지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때는 그런데 항상 사람들한테 어떤 이미지가 있었냐면 젖잘싸라고 하죠, 우리가 보면은.
예. 음.
졌지만 정말 잘 싸웠다라는 이미지가 있을 때는 사람들한테
음.
네.
어, 저 사람 한 오 퍼센트만 얹으면 되겠는데라는 이미지 때문에 가게 되지만은 홍 대표랑 이제 안철수 대표가 받아들였던 그 성적표라는 거는 젖잘싸가 아니라 싸웠으니까 잘 졌다 뭐 이런 느낌
네. 음.
음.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당내 분란들이나 이런 게 좀 점철된 거라 가지고 저는 이번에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쉰다만으로 지지자들이 불러주지는 않을 겁니다.
어. 음.
그래서 예를 들어 홍 대표 같은 경우 본인이 이제 변호사 등록도 했잖아요.
음. 네.
뭔가 이미지를 쇄신시킬 만한 법률 행위를 한다든지 예를 들어 뭐 공익소송이라도 한다든지 뭐 제가 말하면, 말하면서 참 말이 안 되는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걸
네. 뭐 서민들을 위해서 뭐 무료 변론을 한다든지.
아니 근데 그 변호사 등록을 하고 이명박 대통령 갔어요?
한다든지. 예, 엠, 엠비 보러 갔죠. <laughs> 예, 예, 갔어요.
갔어요?
예.
한 오십 분 만났어요.
아.
예.
그리고 또 제가 봤을 때 안철수 대표 같은 경우에는 항상 따라다니는 게 재산이 많다 이런 게 있잖아요. 보면은 창업가도 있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거를 뭐 국회의원이나 돈을 나눠주라는 얘기가 아니라 청년들을 위해서 어떻게 쓴다든지 하는 형태의 그런 뭐 쇄신책이 있으면은 제 생각엔 그 기회가 다시 생길 것이다.
네. 음.
지금 지난번 문재인 대통령이 쉴 때랑 상황이 다른 게 절대 졌지만 잘 싸웠다 분위기가 아니에요.
아. 네.
지금 보면은.
예, 예, 예.
예.
아이고, 지금.
아니 그리고 선거가 후보가 반이고
예.
음.
또 여러 가지 프레임이 반인데 문재인 대표 선거 때는 후보의 문제가 아니라 주위의 환경이라고 하는 것이 좀 받쳐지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지만 이,
그러니까 그런 이미지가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
음.
이 두 분은 그 프레임의 문제가 아니라 아 지금 야권이 지리멸렬해서 라고 하는 문제 때문이 아니라 이 두 사람이어서 안 돼 라고
음.
음.
하는 것들이 워낙 좀 강했기 때문에 후보 자체를 바꾸지 않는 이상은 쉽지
예. 음.
제가 제가 마, 저 제가 말 안 했고 김광진 의원이 말했습니다.
않다는 거죠.
기록상으로. <laughs> 나중에 혼날까 봐.
아.
어. 자, 이준석 당대표로 넘어서 이제 대권 후보로
자, 그래요.
어, 그렇지, 그렇지.
바른미래당. 어.
예.
시간이 좀 필요한데 그런데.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안철수 전 후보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갖고 있는 재산을 뭐 좋은 곳에 나눈다든지 청년들을 위해서 쓴다든지 또 홍준표 대표 같은 경우 법률가로서 뭐 공익소송을 한다든지 어, 뭐 여러 가지로 자기를 헌신해야 된다 이런 말씀인데,
아, 시, 공익소송은 농담이 아닌 게 실제로 원희룡 지사께서 지사 나가기 전에 공익소송 같은 거 좀 하고 이러셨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때 정치인이 할 수 있는, 법률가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행동 중에 하나일 거라 봅니다. 근데 누굴 상대로 할지 모르겠네, 홍준표 대표가.
네, 하여튼 두 분 다,
아, 이분이 맨날 귀족노조니 뭐니 이 얘기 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무슨 어떤 공익소송을 하겠어요.
네,
뭐 이재용 관련해서 내가 무료로 해주겠다 이런 거는 본인 생각에 뭐 공익소송일 수 있겠지만, 어?
그러니까 하면 반전이라는 거예요.
예.
김광진 의원이 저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삼성이 그 변론을 그 좋아할까요?
하긴 그렇기도 하겠네요.
<laughs> 근데 하여간 뭐 두 분으로서는 어떻게든 이렇다 할 뭔가를 보여주지 않으면은 국민들이 다시 불러낼,
네.
근데 이렇다 할 것도 없는 게 예전에 같을 시기에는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명망가가 정치하는 게 좋겠다, 그런 돈 있는 사람이 하면 또 성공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이 뭐 이명박 효과 등을 통해서 좀 있었잖아요.
소환할 가능성이, 예, 예, 네, 예, 예, 예,
근데 그게 이명박 대통령 때문에 깨지고 안철수 후보 때문에 또 깨지고 그런 건데 돈 있는 사람이 돈을 자기 돈을 베풀어서 하는 게 정치다라고 하는 인식도 이제는 거의 다 지나간 시절이고 국민 수준이 높아져서
음, 네. 자, 요 며칠 그 안철수 전 의원과 홍준표 전 대표의 거취 문제가 언론의 관심을 끌었는데, 자, 두 분이 뭐 정치를 계속한다는 건지 아니면 그만한다는 건지 어떻게들 분석하세요?
네. 네. 이 년 뒤에 나를 불러달라 이거죠, 이제 보면은.
예. 네, 국민이 부르면 나온다. 네.
예, 홍준표 대표는 이제 대표 두 번 잘린 거거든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예, 트라우마가 있거든요, 지금 보면.
그러네요. 이천십이 년에 한 번, 그리고 이번에 한 번.
예. 그리고 항상 뭐 당연히 대표 자발적으로 내려온 사람 없겠지만은 아주 안 좋은 모양새로 이제 질질 끌려 나오는데 첫 번째에서는 당신이 있으면 선거 질 것 같으니까 선거도 전에 이제 조금 내쫓겼고요.
음. 음. 예.
예, 근데 이제 선거 결과를 놓고 이제 한번 내쫓기고 이러다 보니까 홍 대표 입장에선 절치부심하는 거고 나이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쉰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보면은.
네.
예.
네, 그렇죠.
그래서 곧바로 이제 비대위원장 누가 되든지 간에 지지율 잘 안 오르면은 페이스북에 글 하나씩 이제 쓰시기 시작할 겁니다.
음. 예.
거봐라, 나랑 다르지 않지 않느냐 이러면서 이제.
예.
예.
<laughs> 그래, 내가 당대표 안 하고 지지율 많이 오르나
예.
잘 되나 봐라.
보자. 예, 뭐 이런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안철수 대표 이야기가 제가 하기 껄끄러우니까 우리 김광진 의원님.
<laughs>
저랑 생각이 다르진 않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홍준표 대표나 안철수 대표나 지금 똑같은 마음일 것 같아요. 그냥 불러달라, 나 진짜 하고 싶다라고 하는 간절한 마음을 이까지 이제 자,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아 근데 불러달라라고 하는 것을 계속 이제 앞에 서두에 달고 있잖아요.
음. 네. 음.
국민이 원하면이라고 하는.
예.